A팀 대 파탈 삼 쿼터 시작.
아 이름 바꿔요. 이름 바꾸고 있어? 아 이름을 바꿔. 맥파이 대 파탈이 파탈이 이십이가 돼 있어가지고.
그냥 홈앤 어웨이로 해. 아니면 에이비로 해. 에이비로 해.
요즘 습관 보고 있어요?
아니.
네, 하면서 바꿀게요.
졸기운이하다.
죄송해요. 콜이 늦었습니다.
가송아, 카드가 one pass 들어갔는데 미스하는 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. 미안하다고 하는 걸로 부족해. 알겠어? 아까 한 거. 그러니까 딴 건 다 상관있는데 무슨 수가 있어. 그건 하면 안 돼. 물론 너도 알겠지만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 정도로 조심해야 된다고. 형이 넣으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너, 넣어보고, 그러니까 똑같아. 너도 그렇고 너도 공격해보고 싶잖아. 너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. 그러면 해보라고 해. 그 다음에 안 되면 그때 얘기하는 거야. 근데 너가 여기, 여기 자기는 된다고 하고 넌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동등한 상황이잖아. 그리고 경기가 이기고 뭐 하려면 본인이 이해를 해야 돼. 그 상황이. 근데 했는데 돼. 그럼 하면 되는 거야. 나이스 리, 나이스 리! 누가? 자유투 누가 있는데? 아, 못 봤어. 방금 자유투 넣었어요? 자유투 넣었어요? 방금? 못 넣었어? 못 넣었대, 못 넣었대. 못 넣은 걸로 해, 우리가.
형 까치 할 때 top에서
공이 다 죽어.
아니 다 죽는 거.
나이스.
아우, 샷, 샷. 효영이 확실히 옛날보다 슛 올라갈 때 캅, keeping이 잘 되는 것 같아.
안정감이 훨씬 있어. 어.
던지는 느낌 아니고 쏘는 느낌이야.
어.
슛 쏘는 느낌이지.
공격할 때도, 아, 몸이 점점 단단해져. <laughs> 아까 내가 밀려고 했거든? 안 밀려가지고 공을 뺀 거야.
아, 단단한 태호야.
와!
아!
태화 못 나면 뭐라 하려고 그랬는데.
아. 슛이 짧아지네, 계속. 힘들어지, 힘들어지니까.
아, 마스크 이렇게 끼니까 죽을 것 같다. 어, 태호 이제 저런 것도 넘어갈 줄 아네. 태호 잘했다.
어,
파울, 파울.
어, good shot.
파울, 파울. 잠깐만.
잘, 잘할게. 아성아, top에서 주고 나는 스크린으로 넘어가니까 공간이 확 나- 넓어지지 않아? 엄청 넓어지지? 너도 받기 쉬워, 그냥. 어. 아성 움직임 너무 좋았어. 잘했어. 아, 좀 맞아 들어, 맞아 들어간 느낌이네, 이제. 이제 캐치 게임이 돼야 재밌거든. 아, 모두가, 모두 재밌거든. 와우.
은성아, 너가 한순간 맨날 뭐
한, 방금 한 번 놓쳤는데 딱 그걸 봤네.
계속 이러고 있었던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에요. 방금 딱 한 번 놓쳤는데.
어, 팔에, 팔로 때렸어?
누르고 올라가면서 쳤어요. 네.
내가 빡쳤다.
약간 리바운드도 파울했어요.
팔을 너무 많이, 팔을 많이 쓰면
근데 세호 형, 저 몸 다 상에서 막 힘들잖아요. 그래서 몸 더 쓰나 봐요, 팔을.
어, 그러니까 팔을 더 쓰겠다.
네, 그러니까. 세호 형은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할 때. 상대가 저렇게 들어오는 거. 포지션도 포지션이고.
그래서 내가, 내가 <laughs> 있으면 안 쓰는 거야.
이게 팔을 너무 밀어대니까, 사람들이. 팔이 좀 빠진 것 같은데, 이게.
나 좀 빠졌을 수도 있어.
팔 좀 빠진 것 같아.
술을 안 마시니까.
아, 진짜! 형, 나이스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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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잘했어, 잘했어.
다시 빼.
너무 좁은 데 줬다. 빼. 어. 이게 에어컨 키니까 쌀쌀하네요, 오늘. 날씨 쌀쌀한데.
밖에는 더워.
아, 그래요?
음.
땀 식어서 그런가 봐, 그러면.
음. 되게 좋은데?
뜨거운 남자네요, 형.
아, 열심히 뛰니까. 땀이 그냥 막.
형, 저는 뭐 열심히 안 뛰었으니까요. <laughs> 그래서 추워요, 지금.
내가 너보다 크고 무거우니까 열량이 더 많이 필요하지.
형, 제가 움직임도 많잖아요.
그거는 그래.
제가 스윙 얼마나 많이 도는데, 요즘에.
잘은 모르겠어.
안 보니까 시야가 좁아서 그런가요?
안 보여, 너가 좀만 해서. 나이스, 나이스.
시야가 좁아서 그런가? <laughs>
희한해.
백코트는 되게 잘해, 상대편이.
아성아, 너 슛 찬스 잘 안 나? 삼 점 찬스 잘 안 나?
하다 말 때 안 오더라고.
잘 안 와? 근데 top이 슛 쏘기 어렵긴 해. top이 잘 안 오가, 찬스가 원래. 와. 오, good shot.
부모님이 존나 답답할 거야, 지금. 아이고, 저거는 배우가, 배우가 비켜주고 나중에, 이거 자꾸 피냐?
오, good shot. 삼 쿼터 끝이요. 맥파이 삼십팔 대 파탈 이십이요.